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어, Nathan 학생의 숙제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봐왔던 것들이 있어요. 어떠한 것들을 봐왔냐 하면은 챗지피티랑 대화시키는 숙제에서 잘 하고 스스럼 없이 뭔가를 잘 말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근데 이제 디테일 잡는 데서 약간 부족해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 영상을 거의 만들긴 했는데 좀 다듬고 다각화 시켜야 돼요. 지금 I find you까지만 만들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폰트만, 폰트랜다. 뭐 문장만 바꿔서 넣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복잡해요. 생각보다 애니메이션화 시키는 게. 그래서 그래요. <laughs> 일단 그건 그거고 여기선 여기서 볼 수 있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해야 될 거는 학생이 만든 문장들 이거 지금 잘못된 걸 봐줘야 되거든요. 근데 숙제를 보고 싶은 마음이 더 커서 저는 숙제를 좀 볼까 해요. 챗지피티랑 대화하는 걸 조금 볼 겁니다. 보죠. 최근에 온 걸 하나 볼 건데 사 분 너무 짧아. 지금 뭐 숙제하는 거 좀 짧지 않나요? 숙제 별로 없을 텐데. 이십이 분 뭔가 제대로 하고 있나 보네. 열 개, 세 카드 열 개인데 이십이 분이 걸렸어? 왜? 이거는 넘어가면서 틀리는 개수를 보면 돼. 삼에 육에다가 팔, 구, 십, 십일이면은 이제 열 개가 세 카드가 등장했다가 틀렸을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더 넘어가면 그건 진짜로 틀린 거야. 구. 이러면은 간당간당하게 다 할 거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아요. 사실상. 적당히 틀리면서 다 잘 넘어가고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제 눈에는. 자, 봐봐. 내가 말한 디테일이 이거예요. That was very good. 관사 빠졌네. 맞았다고 할 거야? 틀렸다고 할 거야? 맞았다고 하잖아. 틀렸는데 또. 자신한테 되게 관대해요. 이거 봐봐. 틀렸는데 또 맞았다고 하잖아요. 이거 틀렸는데 또 맞았다고 하잖아요. 자꾸 뭘 외우려고 하니까 힘듭니다. Movie는 셀 수 있는 명사니까 관사 a, an, the 중 하나 넣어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계속해야 해요. 무의식적으로 해서 계속 틀리는 걸 의식적으로 사고하고 안 틀리는 과정으로 가야 합니다. 그 습관 못 만들면, 지금 못 만들면 중일부터 대이까지 쭉 힘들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적어도 고삼까지 힘들고 대학교 들어가서도 힘들 거야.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린 거 보니까 제대로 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지피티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말고.
How how are you today?
I'm doing great, thank you. How about you?
I'm good today.
That's wonderful to hear. What's new with you today?
Mm,
음 이런 거, 음 이런 거 하지 말랬는데.
What kind of things are you interested in doing today?
do you know Instagram?
That's okay. Sometimes it's nice to just
목소리가
Do you know
in doing today.
작으니까 목소리가 작으니까 못 알아들어. 이러면 서로 힘들어지는 거예요. 학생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어. 제대로 해야 돼, 목소리. 발성이 잡아먹는 발성이잖아요. 안으로 자꾸 목소리를.
Do you know Instagram?
That's okay. Sometimes it's nice to just take it easy. If something comes to mind, I'm here to chat.
Do you know Instagram?
Yes, I'm familiar with Instagram. It's a social media platform where you can share photos and videos. Do you use it often?
Yes.
Cool. What do you usually like to post on Instagram?
되게 쉽게 말을 해준다. 수준 맞춰서. 이런다니까? 이 질문이 내가 말하는 거랑 딱 일치해요. 그러니까 이거야. 어, 이게 제가 느낀 부분과 정확히 일치하네요. 계정이 뭐야? 계정이 뭐야? 라고 묻는데 학생 머릿속엔 아마 계정이 영어로 뭐지? 가 있을 텐데 질문을 계정이 뭐야? 라고 해버리면 듣는 사람 입장에선 뭐 어쩌란 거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말할 때 상대가 이를 들으면 무슨 생각을 할까 하고 생각하는 습관도 조금씩 가져보면 좋아요. 저랑 대화할 때도 제가 전혀 모르고 알 수도 없는 정보를 학생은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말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말하는 문장 자체가 모든 의미를 다 담고 일. 다 담고 이. 말하는 문장이 여러 뜻을 동시에 갖지 않도록 하고자 하는 말을 정확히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거 약간 있더라고요. 말해보니까. 근데 이게 딱 이런 걸 겪어보면은 어디에서 정확히 찝어주기 되게 힘들어요. 학생은 그냥 숨 쉬듯이 아무렇지 않게 이걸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뭐라고 하면은 학생이 이해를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자기는 이렇게 했는데 계속 살아왔는데 이런 게 있어요, 실제로. 봐봐. 이런 게 있다니까 진짜. 말을 이렇게 하더라고.
My 어,
말할 거를 준비를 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준비를 안 하잖아.
wait, My
할 말을 준비하고 말하는 게 낫습니다. 막 뭐라고 하고 싶지는 않은데 잘하고 있는데 근데 이런 부분이 고쳐져야 돼요. 계속 생각해야 돼, 본인 스스로.
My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하면서.
어, wait.
That sounds fun. Instagram is a great place to share your interests and connect with others.
위- 위에 나왔잖아.
Do you know? 어,
Yes, I do. What would you like to know more about?
do you know?
그 말할 걸 준비를 해야 되는데
Do you know Holy? I do know 그 Instagram easy account.
Yes. It depends. Some find it straightforward, while others take time to get used to it. Are you finding it easy or challenging?
Mm, My Instagram account name is easy.
That's great. Having an easy to remember username is always helpful. What made you choose that name?
음, nothing.
That makes sense. It's nice when a username is simple and reflects something meaningful to you. Do you enjoy sharing your interests on Instagram?
Yes.
일단 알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약간 뭐 딱 즉각적으로 적용해서 바꿔낼 수 있는 부분들 제가 피드백을 주고 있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 일단 전달을 해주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오늘 아까 여기 봤던 거 있죠. 조금 볼게요. 아카데미 셀 수 있지 않나? 어쨌든 여기는 the가 들어가는 게 좋겠죠. Do you play가 너 게임 하고 있음이잖아요. 이거 시제 틀렸잖아. Are you가 돼야죠. Are you playing? I'll go to trip이라고 돼 있는데 on a trip이에요. 이것도 틀렸고. 근데 일단 의사 전달이 되냐 안 되냐의 관점으로 볼 때 저건 다 의사 전달 돼요. 솔직히. 괜찮아. 저 정도면. 요것도 한번 볼까요? 진짜 의사 전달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이 줄었어. 처음엔 진짜 많았거든요. 이거 봐봐. 이건 잘하잖아. I'm watching 이거. 뭐뭐 하고 있다. 잘했죠? What is be동사 여기 빠졌고 favorite YouTuber. 근데 이거 지금 이해 가능한 영역까지 들어와 있어요. 좀 괜찮아. 그 다음에 이거 있는데 이것도 볼게요. 되죠? 이 to는 to부정사 to랑 그 다음에 전치사 to 그리고 이제 너도 할 때 too의 to도 있는데 그 부분 약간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고 괜찮네요. 괜찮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디테일 놓치고 있는 거 있는데 디테일 이전 문제였던 의사 전달이 되는가의 문제는 해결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좋아요. 네. 요 정도 보도록 하고 수업이 조만간 있죠. 거기에서 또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요. 저번 수업도 되게 뭐랄까 발화량이 좀 계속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다음 수업엔 더 올라갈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챗 지피티랑 대화할 수 있는 그 간극을 조금씩 좁혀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조만간 많이 또 달라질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